자, 우리 김순호 우리 국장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월 당시에 팔십구 년도 초에 갑자기 잠적을 했죠. 그리고 진술에 의하면 같이 인노회 활동을 했던 그 누구한테도 말을 하지 않았다. 왜 안 하셨습니까?
예, 먼저 팔십구 년 초는 사실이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예 팔십구 년 초 이후에 잠적을 해서 그 이후에 쭉
아, 그러니까 팔십구 년 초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팔십구 년, 어, 이월 달에 사, 아,
아, 본인이 사월 달에 잠적을 해서 칠월 달에 홍승상 경감을 찾아갔다고 여기서 진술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초라고 했을 때 개념이 이 잘못돼서요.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사월이면 초지. 그냥 새겨듣고 좀 말장난하는 거예요, 지금?
아, 이 사건이 이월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제가 초에 잠적했다고 하면, 어, 이월 사건에
그러니까 왜 주변 사람한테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 인노회 멤버 중에 잠적한 사유를 친하다며.
밝힐 수는 없지만 말한 게 있습니다.
밝힐 수 없죠? 자, 그 다음에 내가 하나 더 질문하겠습니다. 그 홍준성 씨가 현장에서 본 좌익운동의 실태라는 책을 썼습니다.
자,
이 책 내용에 이 김순호 국장의 이름도 거론이 돼요. 근데 이 책에 의하면 구십 년도 일월, 그러니까 홍제동 대공삼과에 근무하던 구십 년도 일월 인천지역 노동자 그룹의 김모모 사건을 구속하고 사월에는 민족통일 민주주의 노동자 사건, 칠월 반미부국전선 사건, 팔월 민족민주주의 노동자 투쟁, 십일월 혁명자 노동자 계급투쟁 동맹 사건, 십이월 민노투맹 사건 등의 주매대를 홍승상 경감이 구속을 했습니다. 여기에 관여하셨죠? 관여했어요? 안 했어요?
관여한 사건도 있고 없는 사건도 있습니다.
됐어요. 들어가세요.
자, 이성만 의원님, 예, 수고하셨습니다.